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부릉부릉 윤인철 팀장입니다. 제가 오늘 소개시켜드릴 차량 폭스바겐의 뉴 티구안 2.0 TDI 컴포트 등급의 차량이고요. 2015년식 20만 킬로 탄 무사고 차량입니다. 일단 외관 상태가 어떤지 같이 한번 살펴보실게요.
Hold me close till I get up. Time is barely on our side. I don't wanna waste what's left. The storms we chase are leading us, and love is all we'll ever trust. Yeah, no, I don't.
네, 여러분 차량 외관 상태 같이 살펴보셨습니다. 일단 색상은 지금 이렇게 무광 블랙 색상의 차량으로 wrapping을 해 놓았는데 실제 색상은 갈색 색상의 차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일단 저와 같이 외관 상태가 어떤지 같이 한번 살펴보시겠습니다. 자, 앞쪽 본네트부터 시작해서 그릴, 범퍼 라인 따라서 쭉 보게 되시면은 이렇게 앞쪽으로 보게 됐을 때 wrapping을 씌워놓은 차량이라서 뭐 크게 스크래치나 이런 흠집은 거의 찾아볼 수 없는 차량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일단 무광 wrapping 차량답게 굉장히 고급스럽게 되어져 있는 차량이고 앞쪽 그릴 또한 굉장히 준수한 컨디션 보여주고 있는 차량이고 앞쪽 범퍼 쪽 보게 되시면은 전반적으로 깔끔하기는 하지만 번호판이 지금 살짝 이렇게 <laughs> 찌그러져 있는 차량이에요. 그래갖고 뭐 번호판은 뭐 언제든지 새 걸로 교환도 가능하시고 하시니까 뭐 번호판은 크게 신경 안 쓰셔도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이어서 앞쪽 헤드라이트 한번 보시겠습니다. 앞쪽 헤드라이트 보게 되시면은 연식 키로수 대비 굉장히 훌륭한 컨디션 보여주고 있는 차량이고요. 뭐 헤드라이트 보게 되시면은 백화 현상, 깨짐, 습기 전혀 보여지지 않고 있는 차량이고 안쪽 전구는 HID 전구로 이렇게 되어져 있는 차량입니다. 자, 그리고 이어서 운전석 쪽 측면부 라인 한번 보시겠습니다. 앞쪽 휀다부터 시작해서 도어 라인 따라서 쭉 보게 되시면은 이쪽 사이드 라인 이렇게 봤을 때는 일단은 wrapping이 되어 있어서 그런지 뭐 문콕이나 스크래치는 당장 눈에 보여지지 않고 있는 차량이고 이렇게 딱 봤을 때 굉장히 고급스러우면서도 깔끔한 면목 보여주고 있는 차량이고요. 이어서 앞쪽 타이어 한번 보시겠습니다. 네, 앞쪽 타이어 트레드 약 90% 정도 남아있는 차량이고요. 앞쪽 휠 보게 되시면은 20만 킬로라는 키로수가 안 믿길 정도로 굉장히 휠 컨디션 좋습니다. 흠집 하나 없는 모습 보여주고 있는 차량입니다. 네, 그리고 휠 인치는 17인치 휠로 이렇게 되어져 있는 차량이고 이어서 뒤쪽 휠 타이어 한번 보시겠습니다. 자, 뒤쪽 타이어 트레드 약 70% 정도 남아있는 차량이고요. 앞쪽보다는 뒤쪽이 조금 더 마모가 됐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고 뒤쪽 휠 보게 되시면은 뒤쪽 휠 또한 앞에와 마찬가지로 흠집 없는 아주 말끔한 모습 보여주고 있는 차량입니다.
이 차량이 연식과 키로수는 조금 있지만 그 전 차주분께서 정말 깔끔하게 잘 관리하시면서 타셨던 차량이기 때문에 고객님들 크게 돈 들어가실 만한 걱정 없는 그런 차량이고요. 이어서 후면부 라인 한번 보시겠습니다. 자, 뒤쪽 라인부터 쭉 내려오는 범퍼까지 보게 되시면은 일단 뒷유리창 썬팅 굉장히 잘 되어져 있는 차량이고요. 울거나 찢어진 데 없이 아주 완벽하게 시공이 되어져 있고, 뒤쪽 라인 따라서 쭉 보게 되시면은 네, 뒤쪽 또한 굉장히 깔끔한 모습 보여주고 있고, 뒤쪽에 전방 센서까지 이렇게 장착이 되어 있지만 이쪽 보시면은 뒤쪽 이쪽 범퍼 가니쉬 쪽에 이쪽은 살짝 찌그러져 있다는 점, 네, 참고해서 영상 시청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이어서 트렁크 공간 한번 보시겠습니다. 자, 트렁크 공간 보게 되시면은 네, SUV 차량답게 넉넉한 트렁크 공간 이렇게 보실 수 있는 차량이고요. 앞쪽에 시트 폴딩 기능을 이용하여 조금 더 큰 짐도 넉넉하게 실으실 수 있는 차량이고, 전 차주분께서 이렇게 안쪽에 매트까지 싹 이렇게 깔아놓은 차량입니다. 네, 굉장히 깔끔하고요. 그리고 밑으로 내려서 네, 이쪽에 보시면은 후방 카메라 이렇게 장착이 되어져 있는 차량입니다. 자, 그리고 이어서 조수석 쪽 측면부 라인 한번 보시겠습니다. 뒤쪽 휀더부터 시작해서 도어 라인 따라서 쭉 보게 되시면은 네, 조수석 또한 운전석과 마찬가지로 문콕, 스크래치 일절 없는 그런 차량이고요. 개인적으로 이 무광 wrapping 차량이 어울리는 차가 있고 안 어울리는 차가 있다고 생각을 하는데 이 차량은 굉장히 어울리는 쪽에 속하는 그런 차량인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이어서 2열 공간 바로 한번 보시겠습니다. 자, 안쪽 2열 공간 시트적인 부분 같이 한번 살펴보게 되시면은 네, 아무래도 키로수가 살짝 있다 보니까 사용감은 살짝 묻어나오는 차량이지만 오염, 이염 절대 찾아볼 수 없는 차량이고, 바닥 매트 또한 코일 매트로 완벽하게 시공을 해놓은 차량입니다. 자, 그리고 이쪽을 보게 되시면은 제가 원 색상은 갈색 차량이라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그래갖고 안쪽에는 이런 색상의 차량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고, 뭐 이 무광 wrapping이 별로 마음에 안 든다 하시는 분들은 언제든지 네, 작업을 하셔갖고 떼어내시면 되니까 그 부분도 따로 문의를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차량 전반적인 외관 상태와 트렁크 2열 공간까지 보셨고요. 안쪽에 탑승을 해서 어떤 옵션들이 있는지 같이 한번 보실게요. 자, 이렇게 차량 안쪽에 탑승을 했고요. 차량 키는 이렇게 생긴 키를 보유하고 있습니다. 시동 한번 걸어볼게요. 네, 우선 시동 소리 20만 킬로의 디젤 차량임에도 불구하고 굉장히 네, 정숙하게 시동 잘 걸리고 있는 차량이고, 앞쪽 키로수 보게 되시면은 네, 키로수 20만 76킬로, 약 20만 킬로 주행을 한 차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앞쪽 스티어링 휠 보게 되시면은 네, 전반적으로 사용감 없는 모습 보여주고 있는 스티어링 휠 모습이고요. 핸들 우측을 보게 되시면은 사용자 설정 버튼, 핸들 좌측에는 볼륨 조절 기능과 핸즈프리 기능이 이렇게 들어가져 있는 차량입니다. 자, 이어서 앞쪽부터 보게 되시면은 2채널 블랙박스 카메라 이렇게 장착이 되어져 있고요. 그 위쪽으로는 ECM 룸미러 이렇게 장착이 되어져 있고, 밑으로 내려와서 센터 fascia 쪽 보게 되시면은 이렇게 디스플레이가 네, 들어가져 있는 차량인데, 우선 볼륨 소리 한번 들어볼게요.
다시 한번 갈게요. 전
붕어빵 꼴랑지부터 먹어요.
고.
네, 차량 볼륨 소리 또한 제대로 나오고 있는 차량이고 아쉽게도 내비게이션은 들어가 있지 않은 모델입니다. 자, 그리고 이쪽 보시면은 후방 카메라 굉장히 선명한 화질 잘 나오고 있는 차량이고, 뭐 블루투스라든지 기본적인 기능들은 다 정상적으로 작동을 한다는 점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그 아래쪽을 보게 되시면은 공조 시스템 이렇게 들어가져 있고, 우선 운전석, 조수석 3단으로 이렇게 조절이 가능한 열선 시트가 들어가져 있고, 가운데 있는 다이얼을 이용해서 풍량 조절하셔서 에어컨 또한 정상적으로 나오는 차량입니다. 자, 그리고 그 아래쪽으로 보게 되시면은 이쪽에 미끄럼 방지 시스템, 그리고 auto stop off 버튼이 이렇게 들어가져 있고, 이쪽에 수납 공간과 이쪽에 엔진 스타트 버튼이 이렇게 들어가져 있는 차량이고, 기어 노브 따라서 쭉 보게 되시면은 네, 이렇게 컵홀더 두 개 정상적으로 들어가져 있고, 네, 전자 파킹 브레이크와 오토 홀드까지 들어가져 있는 차량입니다. 네, 그리고 가운데 센터 콘솔 박스 열어보게 되시면은 네, 그렇게 큰 수납 공간은 아니지만 적절한 사이즈의 네, 콘솔 박스 공간을 보실 수 있고요. 이 차량 이렇게 실내적으로 봤을 때 뭐 2015년식에 20만 킬로긴 하지만 실내 공간 굉장히 깔끔하게 잘 타셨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 차량 그리고 또한 이 차량 그리고 비흡연 차량이었기 때문에 실내에 뭐 담배 냄새 그리고 뭐 담배 쩐내 걱정하시는 분들 많잖아요. 그런 냄새 전혀 안 나는 차량입니다. 자, 이렇게 해서 전반적인 차량 내부 옵션 같이 살펴보셨고요. 이제 내려서 엔진룸 한번 보실게요. 자, 지금 이렇게 나와서 차량 엔진룸 같이 보고 있는데 우선 엔진 소리 한번 들려드릴게요. 네, 이렇게 차량 엔진 소리까지 같이 한번 들어보셨는데 네, 20만 킬로라고 믿기지 않을 정도로 굉장히 정숙한 디젤 엔진 소리 들려주고 있고요. 엔진 소리 외에 다른 잡소리 또한 전혀 안 난다는 점 참고해서 보시면 될 것 같고, 이 차량 성능 기록부상 누유나 미세 누유가 없는 올 양호 차량이므로 고객님들 누유 걱정 없이 타실 수 있는 그런 차량입니다. 자, 이렇게 해서 차량 엔진룸까지 같이 살펴보셨고요. 이제 내려서 마지막 총 정리해드릴게요. 자, 이렇게 해서 오늘 저와 같이 폭스바겐의 뉴 티구안 차량 같이 살펴보셨고요. 이 차량 정말 합리적인 가격에 판매하고 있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차주 직거래라는 거래를 통해서 굉장히 메리트 있는 차량이니까요. 이 차량 관심 있으신 분들 얼른 연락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 차량에 대한 마지막 성능 기록부 이렇게 앞쪽에 띄워드릴 테니까 한 번 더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이 차량에 대해서 궁금하신 점 또는 구매 문의가 있으신 분들은 상단에 보이시는 번호로 연락 주시거나 카카오톡 메시지 보내주시면 언제든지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앞으로 더욱더 가성비 넘치는 차량으로 찾아뵙는 윤희철 팀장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